여러분들 뭐 튜스데이는 사실 지금 당장은 쓸 일이 없습니다. 아쉽게도 굳이 안 써도 돼요. 제가 미래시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은 2.3 되기 전까지는 그냥 오토 파스로 <laughs> 돼야 되기 때문에 지금 굳이 안 써도 됩니다. 아, 근데 쓰면 재밌긴 해요. 자, 제가 이거 중섭에서만 좀 써봐가지고 제대로 번역을 보지 못했는데 이게 2 쓰고 이게 1 쓸 거예요. 자, 그래서 요거를 먼저 쓰고 요거를 써야 됩니다. 왜냐면 이제 이 이스 자체가 중독이 걸려 있다면 이라는 조건이 붙어 있기 때문에 이거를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이걸 써주면 돼요. 자, 그리고 요거 쓰게 되면은 이제 중독을 이렇게 단일 공격인데 중독이 튑니다. 자, 볼게요. 이거 누르고 자, 이렇게 맞고 튀어요.
아, 어떤 고충이 생긴다니까.
이렇게 중독이 튀고
깨진 유리와 핀도 사라지는 거고 게다가 천사를
그 다음에 이걸로 이제 고정됨 증가랑 치명타 저항력 감소랑 이렇게 걸려 있고요. 얘의 엄청난 장점이 뭐냐면은, 자, 전투 진입 시 공포의 포대기 획득, 모든 아군의 중독 치명타가 가능합니다. 이게 좀 커요. 자, 그래서 간단합니다. 운영은 그냥 제가 써보니까는 두 가지 운영 방법이 있는데, 한 가지는 1턴 때 얘 스킬을 한 장 이렇게 옮겨가지고 2턴 때 바로 이 마법진, 그러니까 필드 버프를 띄우는 운영이 있고, 아니면은 1턴은 그냥 이렇게 넘기고 2턴 때 이렇게 띄워주고, 자, 소더비 이렇게 해가지고 둘이 같이 동시에 이렇게 궁을 만들어준다는 거, 이런 방법이 있어요. 2턴 때 튜즈데이의 버프를 띄우면은 중독 스택을 모으는 게 좀 더 쉽다는 장점이 있고, 대신에 턴이 일찍 시작되기 때문에 소더비로 만약에 딜을 넣을 거면은 소더비가 이 버프가 떠있는 상황에서 딜을 넣을 수 있는 턴수가 조금 줄어든다, 이런 단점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둘 다 써보니까는 저는 둘이 같이 띄우는 걸 좀 더 선호를 하거든요. 마법진 띄워주고, 마법진이라 계속 필드 버프 띄워주고, 이거 써주고, 그 다음에 이거 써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준비됐어요. 절 따라오세요.
근데 이 독을 먼저 써도 상관이 없는 게, 튜스데이 이제 그 3통 효과의 룸서비스가 뭐냐면은, 읽어보시면 이제 열정이 임시로 저장돼가지고 5개 이상까지 이제 저장이 되거든요. 그래서 소더비하고 정말 좋은 게, 소더비는 궁 쓸 때 항상 딜레마가 뭐였냐면은, 이 궁을 써버리면은 이 독이랑 이 힐 버프를 다 소모해버리니까 항상 궁을 쓰고 나서 열정 때문에 다른 스킬을 써야 되는 이런 불편함이 존재했었는데, 이제는 튜스데이가 있어가지고 룸서비스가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스킬을 먼저 쓰고 궁을 써도 이게 저장이 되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 부분이. 여러분들이 좀 주목하셔야 되는 거는, 제가 말씀드린 이 운영으로 갈 때는 이제 소더비 궁을 필드 버프가 떠있는 3턴 동안에 두 번을 터트려 주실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걸 계획을 짜고 가셔야 돼요. 자, 이렇게 띄워주고 궁을 최대한 한 번 더 쓸 수 있게 터지기 전에. 근데 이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튜스데이를 2턴에 이 필드 버프를 띄워주면은 소더비로 이 3턴 안에 궁을 두 번 터트리는 게 조금 더 어려워져요. 그래서 제가 두 번째 방법을 좀 더 선호하는 겁니다. 자, 지금 이렇게 되면은 이제 봅시다. 3개만 채우면 되니까, 자, 이렇게 쓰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만 써주면 다 찬단 말이야.
그지? 그러면 이게 끝나기 전에 한 번 더 궁을 쓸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은 이 튜스데이와 소더비 조합의 독deck의 한 가지 아쉬운 점이 뭐냐면은 손컨을 해줘야 돼. 전부 다. 최상의 데미지를 위해서는 손컨을 해줘야 돼요. 그게 아쉽습니다. 데미지는 엄청나요. 데미지는 엄청난데 손컨을 해줘야 된다는 게 조금 아쉬울 뿐이에요. 방금 전에도 뭐 제가 리셋을 해가지고 독을 좀 더 넣고 했으면 딜이 더 나았을 텐데 뭐 어차피 죽을 거예요, 얘는 제가 봤을 때는. 터지면서
진정하세요.
녹습니다, 저렇게. 자, 아무튼 요게 그 튜스데이 운영 방법이에요. 별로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손컨만 할 수 있으면. 자, 궁 썼을 때 이제 튜스데이가 뭐 마법진을 깔아주는 거, 마법진이래 계속. 술진? 그래, 술진을 깔아주는 것도 있는데 데미지도 있어요. 근데 데미지가 그렇게 크진 않더라고요. 얘가 이거를 깔 때쯤이면은 독이 많이 깔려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이거를 깔고 나서 독이 많이 쌓이지, 이거를 깔기 전에 독이 많이 깔려있진 않아요. 근데 제가 아까 설명 안 드린 게 있는데 튜스데이 위주로 운영을 하시면은 튜스데이 이 술진 3턴째에서 1이 떠 있는 상황이죠. 그 상황에서 이게 궁이 다시 돌아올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독들이 쌓여 있잖아요. 그때 이거를 다시 쓰면은 그땐 딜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이 마법진이 정리가 되면서 다시 깔려요. 그 순간적으로 동시에. 그래가지고 딜이 그때 확 들어갑니다. 그런 운영 방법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려면은 튜즈데이 위주로 AP를 쌓아줘야 되는데 그러면 중독이 잘 안 쌓인단 말이죠. 소더비 AP 쓸 시간이 없으니까. 그래가지고 윌로가 좋아요. 윌로는 가만히 있어도 누가 때리기만 하면은 중독이 터지거든요. 자, 뭐 그 정도로 튜즈데이는 받고, 아, 스토리 궁금한데 살짝 볼까?